어두운 새벽, 인천국제공항 삼 층 출국장 한복판에 분홍색 유니폼을 든 팬들이 모여들었다. 스파이더즈, 스파이더즈, 연호가 메아리치자 아직 해도 뜨지 않은 활주로 위로 핑크빛 불꽃놀이가 피어나는 듯했다. 이천이십오 이십육 V리그 개막까지는 한 달도 넘게 남았지만 흥국생명 핑크 스파이더스의 이름은 이미 국내 스포츠 커뮤니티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며칠째 지키고 있다. 전 국가대표 쌍둥이 자매 이재영, 이다영이 동시에 돌아오고 외국인 공격수 레베카 라셈이 재계약을 확정지은 뒤 처음으로 공식 팬 이벤트가 열리는 날이기 때문이다. 이 장면만으로도 이번 시즌이 평범하지 않을 것이라는 직감이 스멀스멀 피부로 전해진다. 그동안 핑크 스파이더스는 광조와 추락을 모두 경험했다. 이천십 년대 중반 김연경, 김세영 유난히 짜릿했던 그 시절의 영광, 이천이십 년대 초반 학폭 논란으로 인한 팀 와해, 그리고 예상 밖의 리빌딩까지 웨이브처럼 밀려왔다 사라지는 환희와 굴욕을 동시에 맛보았다. 그런데 바로 지금 그 모든 파도가 한순간에 합류해 거대한 핑크 쓰나미를 예고한다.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 모를 핑크 유니버스 리부디라는 해시태그는 단 이틀 만에 사십오만 회 이상 리트윗됐고 쌍둥이 플러스 라셈 이름을 딴 fan-made 엠브이가 조회수 백만을 가볍게 돌파했다. 배구라는 스포츠가 이렇게까지 대중적 흥분 상태에 들어가는 일은 흔치 않다. 그 중심에 지독한 서사의 주인공, 쌍둥이 자매가 다시 서 있다. 먼저 언니 이재영. 부상 회복과 동시에 그리스 리그로 날아가 여전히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문장을 실감나게 증명했다. 테살로니키의 낯선 체육관에서도 그녀의 타점은 여전히 구름 위에서 꽂혔고 경기당 평균 이십삼 득점, 공격 성공률 사십칠 퍼센트라는 숫자가 모니터를 가득 채웠다. 현지 해설진은 스파이크가 아니라 번개라며 외마디 감탄을 쏟아냈고 팬들은 전광판에 번쩍이는 십칠 번 유니폼을 보며 한국어로 재영 언니 사랑해요를 합창했다. 하지만 그녀가 진짜로 얻고 싶었던 건 화려한 스탯이 아니라 돌아갈 이유였다. 인터뷰에서 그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 서울에 있었다고 털어놓았다. 그리고 마침내 다시 분홍빛 유니폼이 어깨 위에 내려앉는 순간 관중석에서는 누군가 울고 웃었다. 슬럼프도 오랜 재활도 팬과의 약속을 향한 복귀 시나리오의 일부였음을 그녀는 침묵으로 증명했다. 동생 이다영은 그 사이 완전히 다른 궤도를 탔다. 루마니아를 거쳐 터키, 그리고 태국 리그까지. 이 과정에서 그는 세터라는 포지션의 철학을 바꿔놓았다는 평가를 받았다. 손목 스냅으로만 볼을 운반하던 전통적 스타일 대신 신체 전반의 리듬을 이용해 볼을 춤추게 만들었다. 타이 리그 챔피언 결정전 오 세트, 매치포인트 상황에서 그가 보여준 백토스 페인팅은 여전히 스포츠 하이라이트 플랫폼 조회수 이백만 돌파 클립 일 위다.
국적 다른 해설자들도 perfect ceremony라며 기립했고 그 영상을 본 흥국생명 전력분석팀이 남긴 한 줄 결론은 돌아와야 할 이유가 충분하다였다. 돌아온 그는 십 개월간의 해외 연봉 전액을 팀 장학재단에 기부했다. cutback을 선택한 이유를 묻는 질문에 내가 돌아갈 팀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기에라고 답한 미디어 데이 발언은 즉시 밈이 되어 팀 버스에 새겨졌다. 그리고 라셈. 백구십사 센티미터 장신에 삼백삼십 센티미터 가까운 점프 타점을 자랑하는 이 미국 출신 공격수는 지난 시즌만 해도 낯선 신장, 낯선 리듬이라는 이유로 초반 부침을 겪었다. 하지만 후반기로 갈수록 적응력을 증명하듯 폭발했고 칠 라운드 엠브이피 투표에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했다. 특히 이다영의 속공 연계 플레이와 만나면서 라셈의 공격 성공률은 오십이 퍼센트까지 치솟았다. 배구 분석가들은 케이오브이오 전체가 오랜만에 외국인 선수가 아니라 외계인 선수를 맞닥뜨렸다고 농담한다. 여기에 블로킹과 수비까지 책임지는 멀티플레이어 성향이라 네트 위 아래가 모두 그의 무대가 된다. 그는 재계약 소감 대신 보라색 외투를 벗고 분홍빛 날개를 단 느낌이라는 시적인 한마디를 남겼다. 쌍둥이와 라셈의 삼각편대가 구축된 순간 상대 팀 데이터 분석실에는 빨간 경고등이 켜졌다. 어느 쪽 윙에 볼이 올라가든 블로커는 두 번 점프해야 하고 리베로는 코트 면적을 두 배로 커버해야 한다. 실제로 프리시즌 연습 경기를 비공개로 지켜본 한 팀 관계자는 드론으로 촬영한 코트 영상이 슬로모션 같은데 사실은 실시간이었다고 귀띔했다. 공이 사라졌다 나타났다는 농담이 나올 정도로 볼 트래킹 그래프가 그리는 궤적이 기하학적이었다는 후문이다. 그러니 V리그 사무국이 시즌 홍보 포스터 메인 모델로 흥국생명을 낙점한 건 어쩌면 당연한 수순이다. 마케팅팀은 핑크 스파이더스 선수들을 스파이더버스에 등장하는 슈퍼히어로로 패러디한 애니메이션 티저를 제작 중인데 공개 전부터 유튜브 커뮤니티 탭 댓글이 이만 개를 넘겼다. 팀 내부 스토리 역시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한다. 새 시즌을 위해 김호철 감독은 훈련장 조명을 분홍색으로 바꾸고 음악 선곡 리스트를 힙합 비디엠 중심으로 전면 교체했다. 서브라인에 설 때마다 하이햇이 아닌 심장 박동이 들려야 한다는 것이 감독의 설명. 선수들은 비피엠 백이십팔짜리 트랩 비트에 맞춰 순발력 훈련을 하고 성공률 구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면 볼머신에서 분홍색 리본이 튀어나오는 독특한 보상 시스템을 경험한다. 심리 코치팀은 다섯 문장 이내로 끝나는 핑크 매니페스토를 만들어 라커룸 입구에 붙여두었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높이 난다. 우리는 안으로 뭉친다. 우리는 밖으로 날린다. 우리는 결국 웃는다. 이 짧지만 강렬한 이 주문은 모니터와 스마트워치에 실시간으로 뜨면서 선수들의 생체 리듬과 연동된다. 국내 선수진을 들여다보면 탄탄함이 더 돋보인다.
리베로 김해랑은 여전히 긴간벽이라 불릴 만큼 날카로운 디그를 자랑한다. 미들 블로커 김수진은 블로킹 라인에서 스파이크 리셋 버튼 같은 존재다. 신예 이서진은 백구십 센티미터의 장신임에도 민첩성이 뛰어나 점보윙 실험까지 받고 있다. 벤치에는 정윤주, 김미현 같은 루키들이 대기 중인데 이들은 프리시즌 평가전에서 이미 라인업 판도를 뒤집는 활약을 보였다. 전술적으로는 쌍라, 쌍둥이 플러스 라셈, 트라이앵글이 기본 세팅이지만 필요에 따라 더블 리베로 체제, 하이 브로드 서브 작전, 심지어 삼 세트에만 꺼내는 미러블록 전술 등 숨겨둔 카드가 여럿이다. 흥국생명이 V리그에 불러온 또 다른 혁신은 기술 영역이다. 선수들은 코트 위에 에이알 그래픽이 실시간으로 투사되는 스마트 플로어에서 훈련한다. 착지 위치와 무릎 각도를 색으로 표시해 부상 위험을 점검하고 공격 궤적은 항로처럼 표시돼 최적 루트를 계산한다. 이 시스템은 국내 프로스포츠 최초로 도입된 것으로 구단 측은 데이터가 우리를 배신하지 않는 한 승리는 과학이 된다고 자신한다. 팬들에게도 이 장면이 공개될 예정인데 다가오는 미디어데이에서는 관중이 스마트 글라스를 쓰고 가상 코트 위에서 선수들과 동시에 움직이는 first person 배구 체험존이 열린다. 재정적인 측면에서도 핑크 스파이더스는 순항 중이다. 유니폼 메인 스폰서는 글로벌 뷰티 브랜드와 삼 년 계약을 체결했고 구단 굿즈 라인은 핑크 밤바스라는 이름으로 수면 양말부터 블루투스 이어폰까지 육십여 종이 출시된다. 가장 화제가 된 상품은 라셈의 손바닥 크기를 실측해 만든 하이파이브 폼쿠션인데 예약 판매 일만 개가 오 분 만에 완판됐다. 이재영, 이다영 자매의 캐릭터 네컷 스티커는 일부 편의점에서 한정 판매될 예정인데 이미 사전 협의 단계에서 물량 확보 전쟁이 벌어졌다. 구단 굿즈팀은 이번 시즌 매출 목표 백이십억 원이라는 과감한 숫자를 내걸었다. 라이벌 구단도 가만있지 않다. 현대건설은 국가대표 라인업을 대폭 보강하며 선더독에서 다크호스로 급부상했고 지에스칼텍스와 도로공사 역시 각각 외국인 선수 교체와 유소년 육성에 막대한 투자를 단행했다. 하지만 정규리그 개막 미디어데이에서 가장 뜨거운 플래시 세례를 받은 건 단연 흥국생명이었다. 기자석 맨 뒷줄까지 채운 백이십 대 카메라가 일제히 쌍둥이 자매를 향해 셔터를 눌렀고 라셈이 한국어로 다 같이 화이팅을 외치자 웅성거리던 취재진도 웃음을 터뜨렸다. 한 스포츠 칼럼니스트는 배구판에 이런 아이돌급 화력이 나타난 건 B급 감성으로도 설명이 안 된다.
이것은 거의 종교 현상이라 평했다. 물론 모든 것이 장밋빛만은 아니다. 쌍둥이 자매를 둘러싼 과거 논란은 여전히 인터넷 어딘가에 살아있다. 일부 팬덤은 복귀를 반대하는 서명운동을 벌였고 에스엔에스 필터 버블 속에서는 용서는 팬의 몫이 아니다라는 해시태그가 기세를 모으기도 했다. 그러나 흥국생명 구단주는 시즌 목표를 모든 질문에 경기력으로 답한다라고 못 박았다. 선수들도 기자회견에서 미리 준비한 듯한 동일 멘트로 응수했다. 과거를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발목은 뒤를 보지 않습니다. 이 한 문장은 사과문이자 각오, 또 미래를 향한 선언처럼 들렸다. 스포츠 마케팅 전문가들은 이 드림팀의 가치를 일명 핑크스트림으로 요약한다. 경기 당일 십 대 팬들은 볼캡을, 이십, 삼십 대 직장인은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버티컬 중계를, 사십 대 이상은 안방거실 사 케이 티비로 시청한다. 연령대마다 다른 화면 배율과 해설 채널을 제공하는 멀티 multiview 서비스는 이번 시즌 처음 도입되며 특히 이천삼십 여성층의 동시접속 테스트에서 구십칠 퍼센트 이상의 이탈 방지율을 기록했다. 업계는 흥국생명이 단순히 우승 여부를 넘어 K배구 콘텐츠 산업에 미치는 파급력을 계산하기 시작했다. 어느 투자사는 쌍라파, 쌍둥이, 라셈 파생상품, 지수라는 별도의 내부 보고서까지 만들었다는 농담도 있다. 그리고 드디어 미디어로 공개된 팀 훈련 경기. 삼 세트 이십오 이십사, 매치 포인트 상황. 이다영이 토스 페이크 후 백어택을 띄우자 라셈이 하늘을 가른다. 순간 블로커들은 방향을 착각하고 몸을 틀지만 실제 공은 네트를 비켜가 오른쪽 윙으로 날아든다. 그곳에서 기다리던 사람은 이재영. 그녀가 내리꽂은 스파이크가 코트라인을 맞고 튀어오르자 관중석 대신 온라인 채팅창이 핑 하고 울린다. 스파이더 킬 샷 완성 이라는 캐스터의 외침, 그리고 영 점 오 초 후 달려와 얼싸안는 세 선수의 모습은 그날 밤 스포츠 뉴스 일 분 클립으로 재가공되어 전파를 탔다. 댓글창에는 이 장면을 천 번 리플레이하다 늦잠 잤다는 자조 섞인 유머와 함께 고래는 배구 보려고 연차 다 쓸 각이라는 각오가 넘실거렸다. 배구라는 스포츠는 영 점 삼 초의 순발력과 오 세트의 인내, 그리고 육 개월간의 팀워크가 총합된 예술이다. 흥국생명이 올 시즌 내건 슬로건 Rise Again, Pink Storm은 그 긴 시간을 축약한 다섯 단어다. 다시 살아오르는 거대한 폭풍. 그 폭풍은 높이 날아오르는 레프트의 타점일 수도, 네트를 강타하는 블로킹 사운드일 수도, 혹은 논란과 부상을 딛고 새로 쓰는 선수들의 서사일 수도 있다. V리그 개막 티저 영상 마지막 장면, 분홍색 유니폼 등이 어둠 속에서 하나둘 켜지며 밝히는 숫자는 의미심장하게도 이십사 십육이었다. 이십사 번 라셈, 십 번 이다영, 육 번 이재영.
그리고 빛이 완전히 켜졌을 때 숫자 아래 작은 글씨가 드러났다. We pass, we jump, we conquer. 시즌 첫 홈경기까지는 아직 이십칠 일. 그러나 이미 티켓은 십오 분 만에 매진, 중고 플랫폼에서는 최고 삼십만 원의 웃돈이 붙었다. 구단은 전광판 대신 삼백육십 도 엘이디 스크린을 설치해 게임 속 경기장 같은 연출을 준비 중이고 팬들은 응원봉 대신 스마트펜 라이트를 손에 들 예정이다. 응원 구호가 울리는 순간 라이트 색깔이 코트센터에 투사되며 즉시 분위기를 바꾸는 핑크 웨이브가 펼쳐진다. 선수들은 우리가 경기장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동안 팬들이 경기장 밖 공간을 예술로 바꿔준다고 말한다. 그 시너지가 어느 지점에서 폭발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다만 분명한 건 올 가을 누군가 스포츠 역사에 이천이십오 년 챕터를 쓴다면 첫 페이지 한가운데 핑크 스파이더스라는 이름을 새겨넣을 것이라는 사실이다. 준비는 끝났다. 셋, 투, 원. 분홍빛 네트 위에 날카로운 침묵이 더해질 때 우리는 다시 한번 뜨거운 환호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흥국생명이 치열한 레이스 끝에 마지막으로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했을 때는 이천이십이 년이었다. 그로부터 삼 년, V리그는 어느새 연평균 관중 일만 명을 바라보는 넘사벽 흥행 종목으로 성장했다. 하지만 흥국생명 수뇌부는 단순 숫자 이상의 무언가를 꿈꿨다. 우승 흥행 공식을 넘어 공동체 브랜드라는 새로운 지평을 열겠다는 야심이다. 그래서 선수들이 스스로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되는 프로젝트가 가동됐다. 이재영은 하루 훈련 루틴을 브이로그로 찍어 편집까지 직접 했고, 이다영은 전술 화이트보드를 트위치 라이브로 설명하며 실시간 채팅에서 쓰리디 코트 시뮬레이션을 호출했다. 라셈은 아예 부산 해운대에 등장, 백사장에서 배구 워크아웃 세션을 열어 팬들과 릴레이 스파이크 챌린지를 진행했다. 이 영상들은 불과 일주일 만에 합산 조회수 팔백만 회를 돌파, 피드백 데이터는 다시 선수들의 실전 루틴으로 환원된다. 팬과 함께 전술을 성장시킨다. 이 기묘한 순환 메커니즘이 선수들의 눈빛을 더욱 빛나게 한다. 팬덤의 조직력도 대단하다. 핑크아미로 불리는 공식 응원단은 열다섯 개 도시에서 자발적 셔틀버스를 운용하며 원정 응원을 제도화했다. 길게는 네 시간 거리 원정 경기에서도 분홍 깃발이 좌석 세 개당 하나씩 꽂히는 진풍경이 펼쳐진다. 심지어 부산 출신 팬들은 경기 날짜에 맞춰 카페에서 자정 응원가 연습을 한 뒤 케이티엑스 첫차를 타고 상경하는 핑크 티켓 투어를 기획해 여행사 못지않은 정교함을 보였다. 이 과정을 공유하는 에스엔에스 릴스가 도합 천오백만 뷰를 넘어서며 광고업계에서는 벌써 응원단 콜라보 문의가 빗발친다. 팬들은 즐겁다. 선수들은 든든하다.
그리고 구단은 이 긍정적 에너지를 후원기업과 지역사회공헌 캠페인으로 연결해 핫핑크 드림스쿨이라는 배구 교실을 전국 서른 곳에 오픈했다. 선수들이 직접 찾아가 어린이들의 스파이크 자세를 교정해주며 너희의 꿈은 네트보다 높다는 사인을 남기는 영상은 매주 한 번씩 구단 공식 채널에서 프리미어 공개된다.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한 시즌은 긴 여정이다. 체력과 멘털 관리는 어느 순간 크러치처럼 팀을 흔들 수 있다. 흥국생명은 대한민국 스포츠계 최초로 mindfulness 전담 코치를 고용, 매주 이틀간 오후 세 시를 핑크 호흡 타임으로 지정했다. 선수들은 명상 애플리케이션에서 제공하는 분홍색 그라디언트 스카이라인 영상과 호흡 카운터를 따라한다. 김수지는 하루 십 분이 경기 오점과 맞바뀌는 기분이라며 웃었다. 해외 전지훈련 때도 이 루틴을 지키기 위해 미리 브이알 헤드셋을 공수했고 숙소 인터넷 속도가 떨어지면 모바일 핫스팟까지 동원한다. 사소해 보이지만 시즌 막판 코트 위에서 눈빛 하나로 전술이 전환되는 순간 이 호흡 습관은 어마어마한 가치를 발휘한다는 것이 스포츠 심리학 연구진의 분석이다. 정책 제도 측면에서도 흥국생명은 파격을 택했다. 구단은 케이오브이오와 협의해 잔디 코트 친환경 매트 테스트 베드를 자청했다. 관중석과 코트 사이 압력 센서가 선수 스텝의 진동값을 측정해 에너지 소비량을 계산, 체력 로드맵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한다. 이 데이터를 토대로 훈련 강도를 자동 조정하는 에이아이 프로그램 핑크로드 매니저가 출범했다. 구단 데이터 scientist는 우리가 제대로 시행하면 다음 시즌에는 부상 제로를 목표로 삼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드러냈다. 랠리가 길어질수록 선수 부상이 잦았던 배구 특성상 이는 사실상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경쟁팀들은 당황했지만 손 놓고 있진 않았다. 현대건설은 파워 서브를 막기 위해 일본에서 레프트 리시브 더블 스텝 코치를 초빙했고 도로공사는 블로킹 벽 끝단을 책임질 이 미터 공이 외국인 미들 블로커와 계약하며 높이 승부수를 띄웠다. 지에스칼텍스는 디그 텐퍼 다이렉트 킬로 유명한 브라질 라이트를 데려와 스피드를 스피드로 제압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하지만 팬심은 솔직하다. 시즌 전 예측 투표에서 흥국생명 우승 확률은 무려 칠십일 퍼센트. 기자단이 뽑은 엠브이피 예상 후보 역시 라셈, 이재영, 이다영이 일에서 삼 위를 싹쓸이했다. 최소한 숫자만 보면 이 위 싸움이 진짜 승부처라는 우스갯소리가 탄생할 정도다. 우승이라는 결과물은 때로 잔인하다. 세트 스코어 삼 위, 듀스까지 가는 숨막히는 승부 끝에 웃는 팀이 있으면 같은 만큼 흘린 땀에도 고개를 떨구는 팀이 있다. 그러나 스포츠가 남기는 것은 단순 승패 이상의 이야기다. 핑크 스파이더스가 이번 시즌 팬들에게 약속한 것도 바로 이 이야기, 서사, 그리고 참여형 감동이다.
경기 다음 날이면 하이라이트 영상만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선수별 공략법을 맞춰보는 에이알 미니게임, 모션 캡처로 만든 댄스 챌린지 지아이에프, 더빙 가능 버전의 경기 콜라보 영상이 공개된다. 팬이 직접 선수와 함께 서브 각도를 조절하고 블로킹 타이밍을 맞춰 클립을 리믹스하면 그 영상이 경기 전 전광판에 뜬다. 배구장에 간다에서 배구장을 만든다로 관람자 경험이 바뀌는 것이다. 시즌을 이 주 앞둔 어느 날 팀 미디어팀은 마지막 퍼즐 조각을 공개했다. 핑크 스파이더스 다큐멘터리 라인을 넘어 일부 예고편이다. 그 안에는 쌍둥이 자매가 비공개 인터뷰에서 서로에게 보내는 손편지를 낭독하는 장면이 나온다. 내가 있어야 내가 뛰어, 그리고 내가 서야 내가 웃어, 누가 언니고 동생인지 모를 정도로 똑같은 눈물이 떨어진다. 그 옆에서 라셈은 서툰 한국어로 이나 자매 좋아해요. 가족 파워 최고라고 환하게 미소 짓는다. 그 미소가 이어질지 혹은 눈물이 다시 한번 코트를 적실지 그 모든 답은 이십칠 일 후 첫 공이 네트 위를 넘어가는 순간에만 존재한다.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의 시즌 예측을 살짝 빌려와 보자. 네이버 스포츠 에이아이 알고리즘 빅픽처는 핑크 스파이더스의 정규리그 승률을 영 점 칠오육으로 챔피언 결정전 우승 확률을 육십삼 퍼센트로 계산했다. 이에스피엔 아시아 지부는 올해 K리그에서 가장 글로벌이 될 구단으로 흥국생명을 선정하며 미국, 태국, 필리핀 동시 생중계 가능성을 언급했다. 국내 경제지는 구단 브랜드 가치가 천이백억 원을 돌파, 단일 시즌 기준 여성 스포츠 구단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런 숫자가 증명하듯 이번 시즌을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는 단연 확장이다. 코트 경계를 넘어, 팬덤의 경계를 넘어, 스포츠와 콘텐츠, 그리고 기술의 경계를 넘어. 그리고 드디어 시즌 개막 세리머니. 네 명의 리드 보컬이 이끄는 사운드 트랙이 울려 퍼지고 경기장 천장이 열리며 핑크색 콘페티가 쏟아진다. 코트 위로 선수들이 차례로 등장하고 마지막으로 이재영, 이다영 자매가 손을 맞잡은 채 동시에 네트를 넘어 착지한다. 관중석 일만 육천 좌석이 우레 같은 함성으로 흔들리고 바로 그 순간 라셈이 팔을 들어 올린다. 콘페티가 아직 공중에 떠있는 시간, 그녀의 손끝에서 시즌 첫 서브가 날아간다. 볼이 네트를 살짝 스치며 곡선을 그리는 찰나 카메라 플래시와 환호성, 드럼 비트, 심장 두근거림이 한데 섞여 경기장 공기가 물결처럼 흔들린다. 영 점 일이 초 뒤 공이 코트라인 위를 강타하며 시즌 첫 포인트가 확정된다. 그리고 폭발하는 분홍빛 함성.
이 한 장면만으로도 우리는 올 시즌이 앞으로 남길 수천, 수만 개의 클라이맥스를 예상할 수 있다. 잘 짜인 드라마처럼 배구도 기승전결이 존재한다. 앞선 모든 폭풍이 장대한 서막이라면 이제 본격적인 전개가 시작된다. 감독의 전술 노트에 적힌 페이지 수는 삼백 장을 넘었고 선수들이 제작한 사전 콘텐츠는 일 테라바이트를 돌파했다. 팬들의 경기 당일 응원 시나리오도 스무 개 이상 버전이 추가됐다. 그러나 그 어떤 시나리오도 막상 볼이 떠올라 스파이크가 꽂히는 그 찰나의 생생한 예측 불가능을 완전히 담아낼 순 없다. 그렇기에 우리는 다시 한번 코트를 향해 심장을 내댄다. 그리고 귀에 울리는 캐스터의 목소리를 기다린다. 자, 이제 핑크스톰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귀를 기울이세요. 이 함성 속 어디에선가 새로운 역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핑크빛 함성에 귀 기울인 채 다음 이야기를 맞을 준비가 되어 있다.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